똑똑한 쇼핑의 클라이맥스. 쇼핑 프렌드와 함께 잊지 말고 미리미리 준비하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추천 상위 5개의 상품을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홈플래닛 5포트 USB 3.0 허브로 더욱 편리한 환경을 만들어보세요. 4개의 USB 포트와 1개의 충전 포트로 다양한 기기를 연결하고 32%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넥스트유 10포트 USB 허브로 편리함을 경험하세요. 개별 스위치와 유전원 기능으로 안전하고 넉넉하게 사용 가능하며 8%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다양한 색상으로 취향에 맞게 선택하세요. 3위입니다. 베이직기어 멀티허브로 더욱 편리한 일상을 누리세요. 8개의 포트로 다양한 기기를 연결하고 10Gbps 속도로 데이터를 빠르게 전송하세요. 13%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넥스트유 17포트 USB 허브 UH3017. 넉넉한 포트로 당신의 업무 환경을 더욱 효율적으로 만들어줄 거예요. 67,500원으로 놀라운 확장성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홈플래닛 USB 3.0 멀티 허브로 넉넉하게 4개의 포트로 편리함을 더하세요. 놀라운 57% 할인으로 9,890원에 득템하세요. 23,000원 상당의 제품을 부담없이